오늘의 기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립니다. 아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소서. 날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그 뜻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진실한 삶을 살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소서. 우리의 경건이 은밀히 보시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은밀하게 행하게 하소서. 베풀 수 있는 힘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고 선행을 통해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기도할 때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이 있기 원합니다. 우리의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교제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용서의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오늘도 삼가 주의하여 행하게 하소서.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는 마음, 사람에게 보이려는 마음 제하여 주시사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우리 아버지께 우리 마음을 향하게 하시고 영광 돌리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으소서. 주께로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하게 하소서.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고 기쁘게 몸을 주 앞에 드리게 하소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 감사 또 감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를 찬송하는 한날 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아멘.